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도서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입니다. 찾으셨을 때에 어, 자막을 참조해 주시고요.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이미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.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리야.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에도 이미 있었느니라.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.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마음에 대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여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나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. 아멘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전도서 구 장 십삼 절, 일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 가지고 다시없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말씀 듣기에 앞서서 앞뒤 좌우 옆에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. 인사하겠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지난주에도 오셨는데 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환영합니다. 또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? 예, 오늘은 전도서 일 장 십구 절로 십삼 절 말씀 가지고 다시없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, 말씀이 무슨 내용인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지 무엇인지 곱씹어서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코끼리와 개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그 코끼리가 길을 가고 있는데 개미가 있어서 모르고 코끼리가 개미를 팍 밟으니까 개미가 죽었어요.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개미 친구들이 너무 화가 나갖고 이 코끼리 이놈을 혼내주자라고 생각을 해서 복수하기로 하고 어, 코끼리를 찾아갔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개미는 코끼리의 그 머리 위에 올라타고요. 두 번째 코끼리는 이 등에 올라타고요. 세 번째 코끼리는 코끼리의 꼬리에 딱 올라탔습니다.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. 어, 첫 번째 개미가 이쉐이 목 졸라 죽여버리자. 목에 올라타니 목 졸라 죽여버리자 이런 거야. 그때 둘째 개미가 아니야 확 등을 타자 확 밟아 죽여버리자. 이래. 셋째 개미가 <laughs> 꼬리에 달렸다. 아 아니야 일단 끌고 가자. 헤헤 끌고 가자. 여러분 사람은요, 음, 코끼리 앞에서 개미라는 존재는 매우 하찮은 존재입니다. 개미 수백 마리가 와서 코끼리 한 마리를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일, 일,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인간의 관점을 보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인생이라는 커다란 존재 앞에서, 역사라는 커다란 존재 앞에서 어, 인간이라는 존재는 점에 불과하니까 하잘것없는 그 정말로 연약하고 약한 존재라는 겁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그래서 인간이 그 역사 앞에서 큰 인생 앞에서 막 발버둥을 쳤어서도 별 표가 안 나는 것처럼 이렇게 부족한 존재인데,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약해 보이는 인간이 그리스도를 만날 때 가장 강해진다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코끼리 앞에서 개미처럼 우스꽝스럽게 보였던 그 연약해 보였던 인간이 어, <clears throat> 우리 하나님 앞에 만날 때, 그래서 허망한 모습처럼 이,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사람의 인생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우리 모습은 하나하나를 갖다 보면은요, 별거 아닌 것 같고 연약한 존재 같고요. 아무리 막 대단하고 강해 보여서도 손톱에 가시 하나만 박혔어도 아파갖고 확 하는 게 이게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이 <clears throat> 그 약한 존재가 주님을 만났을 때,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게 됐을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듯이 우리가 기도로 세상을 움직이고 이 세상을 갖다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골방에 들어가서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그것이 들으시어서 무, 기도하는 모든 것을 주께서 들으신다고 했는데, 우리 이게 우리들에게는 연약해 보이지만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인 기도가 있는, 그래서 인간은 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대형 유도, 유조선이 있어요. 큰 유조선이 막 그 몇천 톤의 막 기름을 싣고 가는 유조선이 있는데, 그 유조선을 움직이는 그 방향을 움직이는 것은 뭐냐면 항해사가 움직이는 키입니다. 이 동그란 운전대까지 생긴 그 키를 가지고 그 조, 작은 키를 가지고 그 유조선을 움직이는 그 힘이 있듯이 <clears throat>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인생은 완전히 달라진다. 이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이걸 갖다가 우리가 실감을 해야 돼요. 내, 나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주님을 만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크게 쓰신다. 그래서 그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넘어갑시다. <clears throat> 어, 그래서 이제 기도할 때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. 음, 다음 이야기를 보면요. 누군 것 같아요? 여러분 한번 상상력을. <clears throat> 누구냐면요, 야곱과 에서입니다. 어, 야곱하고 에서가, 에서가 쌍둥이로 태어났어요. <clears throat> 야곱이가 형 에서의 막 장자권을 뺏으려고 뭐 팥죽 그렇게 속이고 그랬다는데, 우리가 생각했을 때 <clears throat> 이, 이 야곱이가 잔머리 굴린다, 야, 이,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생각하지만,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야곱하고 에서가 한 두 살 차이 만났었어도 그 야곱은 그렇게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한 발 차이로 늦게 태어났어요. 한 끗 차이로 늦게 태어나갖고 <clears throat> 자기가 둘째가 되고 자기보다 조금 나온 먼저 나온 형이 저기 에서가 장자가 돼갖고 그 <clears throat> 당시에 그 구약 시대에 있어서 장자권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재산과 유산을 다 물려받을 수 있는 놀라운 어떤 특권과 여러 가지 축복권과 여러 가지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야곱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한 발 차이로 한 발 차이로 늦게 난 늦게 태어났는데 봤더니 자기가 장자권도 뺏겨버리고 둘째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야곱의 마음속에는 내가 장자가 됐어야 하는데 저놈보다가 약간 늦게 나온 것 때문에 내가 이 동생이 돼갖고 형 형이라고 불러야 되고 저놈이 때리면 내가 맞아야 되고 저놈이 시키는 대로 다, 다 해야 되고 막 너무나도 억울했었던 분통했는데 거기다 나중에 아버지가 갖고 있던 가섭, 가업과 재산을 다 형한테 뺏긴다고 생각해 얼마나 억울했겠어요. 그래서 저놈의 장자권 내가 한번 뺏어보자. 그래서 형이 나, 나중에 그 사냥하러 갔을 때 팥죽을 맛있게 써놔갖고 형한테 꼬시면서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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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이거 팥죽 한 그릇 맛있어 보이지? 그랬더니 에서가 오 맛있어 보이네. 이거 나 한 그릇만 주고. 안 돼, 안 돼. 그냥은 못 주지. 나도 수고했는데 형도 수고한 것처럼 나도 수고한 거 있는데 형 나한테 이 팥죽 한 그릇 먹는 대신에 형 나보다 한 끗 차이로 태어났는데 장자권 나한테 파쇼 파쇼. 그랬더니 그 에서가 아이고 그까짓 거 장자권 뭐라고 너 가, 그거나 가져버려라. 딱. 그리고 나서 팥죽으로 꽉 먹어버렸어. 그리고 나는 나중에 이 장자권이라는 것이 대단한 거였어요. 나중에 실질적으로 야곱은 이것을 행사하기 위해서요, 자기 아버지가 노안이 와서, 이삭이 노안이 와서, 저도 지금 그, 그 나이도 그, 그 많이 먹은 나이도 아닌데 오 학년 일반밖에 안 되는데 벌써 노안이 와갖고 이걸 써서서도 좀, 또 그래서 아까 글을 읽었는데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갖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야곱, 이삭의 나이는 막 노안이 와갖고 자기 아들을 갖다가 이게 이삭인지 에, 아니, 야곱인지 에서인지 막 구별도 안 갈 그 상황에서 그, 그저 심각한 상황이었대요. <clears throat> 야곱이가 형 에서의 복장을 딱 하고 막 털까지도 막 위장하고 그렇게 사기를 쳐서 지 아버지한테 축복권까지 받아버렸었던 이 놀라운 사건. <clears throat> 이것 때문에 어, 형한테 죽을까봐 도망을 갔어요. 그 야곱은 제가 보니까 잔머리 아주 천재인 것 같아요. 잔머리의 천재였는데 그 잔머리의 천재였었던 야곱이 멀리 도망갔어요. 도망갔는데 그래서 삼촌 라반의 집에 이제 장가간다고 핑계대고 도망갔는데 그 삼촌 라반에서 이십일 년 동안 삼촌한테 사기를 당하는데 그 자기가 형한테 속이고 아버지한테 속였던 거 똑같이 당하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는 막 굉장히 이쁜 사랑하는 아가씨가 있어. 그 결혼하기로 해서 칠 년 동안 이래 죽도록 이래서 세경도 세경도 안, 안 받고 죽도록 일을 해갖고 그 아가씨하고 결혼했는 줄 알고 자고 나서 일어봤더니 그 형이고 그 언니고 막 그래갖고 그 장가까지 사기 사기당하는 게 야곱이에요. 쏟고 속였었던 이 굴레 이 채, 다람쥐 쳇바퀴가 돌고 도는 그 인생 속에서 어, 야곱은 이십일 년을 보내고요. 그 쏟고 속이는 그 인생의 쳇바퀴 속에서 야곱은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잔머리를 굴리면 잔머리를 당하게 돼 있는 겁니다. 이게 진리예요. 그, 그 상황 속에서 결국 에서는, 아니, 야곱은 어찌됐든 잘 돼갖고 이제 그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했었던 그 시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면, 어, 이십일 년 전에 형 에서를, 형 에서의 장자권도 뺏고, 팥죽 한 그릇 뺏어 장자권도 뺏었던 그 형이 이제 이십일 년 동안 됐는데 얼마나 칼을 갈았는지 군사를 이끌고 어, 야곱이를 죽이러 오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어요. 이제 야곱은 <clears throat> 쏟고 속이고 쏟고 속이다가 이번에 형한테 그냥 완전 죽을 상황이에요. 이제 형이 맘만 먹어서 군사를 이끌고 야 죽여버려 딱 그러면 끝날 그 상황에서 야곱은요, 이 방법을 뭐 잔머리 굴리는 방법으로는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동안 해왔던 방식으로 머리 써서 어떻게 요행을 해서 어떻게 피해본다 해서도 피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? 얍복강 나라에, 나루에서 엎드렸는데, 우리가 그 성경에는 이제 동인, 동, 저, 그, 아, 제가 말을 표현했는데, 동형, 음, 동성론적 표현이에요. 이게 신과의 관계 부분을. 그래서 그 표현을 했는데, 천사하고 씨름을 했다. 근데 그게 하나님이었다. 브니엘이었다. 그러는데, 어쨌든 하나님과 씨름했다라고, 어, 표현을 하고 있는데, 그걸 갖다가 호세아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. 호세아서 십이 장 사 절.